10월 15일 첫 방송을 한 TVN 드라마 슈룹, 대치동보다 치열한 왕실교육, 궁중 사모들의 왕세자 경쟁, 배우 김혜수가 중전마마로 나오면서 방영 전부터 기대한 드라마로 화제가 됐다고 한다. 현재 시청률은 첫날 7.7%, 둘째 날 9.1%를 찍으면서 자체 기록 갱신을 했다고 한다. 하지만 현재 그 열기에 물을 뿌리는 심각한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고 한다. 바로 중국 관련 역사 왜곡 의혹. 방송 2회분에서는 물건이 원래 주인에게 돌아간다는 의미로 물귀 원주 자막이 나왔는데 표기법을 중국어 표기법을 따랐다고 한다. 이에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논란이 일어나자 바로 수정했고, 극중 김혜수가 임금의 침전을 찾는 장면이 나오는데 태화전이라는 명칭을 쓰고 있는 편액을 임금의 침전에 걸어둔 것이 발견돼 또 논란이 됐다고 한다. 이 또한 청나라 당시 자금성 정전의 이름으로 조선시대에는 쓰인 적이 없는 이름으로 확인됐다고 한다. 현재 댓글 반응은 이렇다고 한다. 이거 그냥 대놓고 쳐넣으면 욕먹을 것 같으니까 은근슬쩍 쳐넣었네. 크크. 사극 정확하게 고증은 못하더라도 검수해야지. 조선구마사 철퇴 맞는 거 보고도 배운 게 없는 거냐? 삐머니가 너무 달달한 거냐? 슈부알, 우리나라에 태화전 붙은 침전이 어딨어. 슈부알, 크크크크. 조선구마사 2냐? 이런 식으로 스며든다? 크크크 슈보. 작가 입봉작이던데 작가 파워가 약하니까 은근슬쩍 들이밀은 건가? 굳이 조선을 배경으로 안하고 가상의 나라로 했어도 되는데 왜 사서 논란을 자초하는지 모르겠음. 컷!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다. 이분덕질.